네, 이번 시간에는 단타를 치는 데 있어서 안전마진의 중요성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목은 미국 단타 안전마진의 중요성. 여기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은 이렇게 경매하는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단타를 칠 때는, 주식 단타를 칠 때는 경매인의 마음으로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경매인들은 하나같이 좋은 물건을 싸게 사는 거를 목표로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개별 종목의 시세가 아니라 안전마진 확보가 관건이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루에도 이제 수백 가지, 수천 개의 종목이 이제 등락을 반복을 하는데, 꼭 이제 양봉이 나와서 단타 수익이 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그날 음봉이, 일봉이 음봉이 떴다고 해서 단타에서 실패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양봉이 뜨냐, 음봉이 뜨냐 이걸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안전마진을 확보해서 안정적인 그런 수익을 지켜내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미국 단타가 국장보다는 안전해요. 종목 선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미국 단타는 물려도 회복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높은 수익률을 위해 볼에 배트가 안 나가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너무 그 종목이 좋다 그래가지고 가격을 생각을 안 하고 덥석 물어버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수익보다는 손실이 날 확률이 높아지죠. 그리고 이제 캔들은 추세의 중심선으로 회귀하는 본능을 가진다는 거죠. 그림 하나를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이렇게 채널을 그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수도 없이 이제 반복을 합니다. 등락을 반복하는데 이 등락을 반복하는 그 중심에는 이 중심선이 있죠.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올라가면 이쪽으로 다시 회귀를 하고, 다시 내려가면 다시 또 이쪽으로 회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중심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낮은 유리한 가격에서 사는 연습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단타를 칠 때 모든 분들이 이제 마찬가지겠지만은 어떻게 하면 큰 수익을 낼까? 이것부터 생각을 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그렇게 마음이 앞서게 되면 항상 서두르게 되고 높은 가격에 이렇게 물건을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손님들한테 팔 때 우리가 마진을 못 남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안전마진의 중요성은 여러 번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가 않죠. 그래서 항상 매매를 하실 때는 어떻게 하면 큰 손실을 방지할까, 막을 수 있을까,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 주셔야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추격 매수라고 그러죠. 추격 매수를 해서 섣부르게 그냥 호가에 잡아버리는 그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가를 높여가지고 빨리 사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고 그냥 오를까 내릴까 맞추기 게임, 그런 이제 단순한 게임으로 전락을 하기 때문에 그 게임에서는 내가 이길 확률이 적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수익을 못 내더라도 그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0원이더라도 매수가를 좀 낮춰서 잡는 게 좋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기회는 계속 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장이 끝났는데 하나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테슬라의 오늘 5분봉 차트예요. 그래서 이제 장 시작부터 계속 올라갔죠. 오늘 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서 4시 20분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거의 440까지 터치를 하고서 있었는데 이제 5시가 될 무렵, 5시가 될 무렵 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음봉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막 경합을 하다가 다시 또 이제 5분봉 상에 120선까지 깨버리고 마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시는 분들은 괜찮죠. 여기서 사시는 분들은 이제 푸근하게 먹을 수가 있는데, 이거를 보고서 이제 여기서 사는 경우가 꽤 됩니다. 꽤 있어요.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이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은 항상 우리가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면은 그 중심으로 회귀하려는 그 캔들의 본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꼬라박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샀다면은 당일날 엄청난 손실이 났겠죠. 심지어 테슬라는 일봉상 양봉에다가 3.06%가 올랐어요. 올랐음에도 나는 손실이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매수가라는 게, 안전마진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를 여실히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매수 단가를 우리가 올릴수록 수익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생각, 그리고 내가 경매에 나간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도 추천을 드렸던 종목 중에 이런 사례가 있어요. 이제 서브로보틱스라는 이제 종목인데, 매수 범위를 굉장히 넓게 잡고 좀 많이 아래에다가 뒀죠. 이렇게 요 빨간색이 매수 범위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18.3까지 해놨는데 18.2에서 이제 걸린 거예요. 이런 경우가 이제 굉장히 운이 좋은 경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걸어놓은 어떤 물량들은 전부 다 위에서 20선 위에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났었고요. 그 다음 종목은 이제 펠러다인이에요. 펠러다인. 펠러다인 같은 경우에는 7.8에서 8.6 정도의 밴드, 중심선으로 하면은 한 8.2 정도 되죠. 8.2 정도에 내가 만약에 걸어놨다 라고 하면은 이게 여기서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올라왔을 때 파냐 안 파냐 이제 판단을 하게 되죠. 그럼 20선이 하향으로 내려오고 있어요. 그때는 얼른 여기서 팔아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펠러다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단타를 쳤다면 수익이 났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펠러다인은 15%가 무려 빠졌거든요. 일봉 이렇게 빠졌단 말이에요. 빠진다고 해도 먹을 자리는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안전마진을 우리가 확보를 하면 조금이라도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손실을 막아주는 어떤 방어벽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리치텍 로보틱스라는 게 있어요. 리치텍도 이제 2.95에서 3.29다 하면은 한 3.12 정도 되죠. 요 정도 이제 중간선을 그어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를 걸어놨다면, 우리가 뭐 이런 데 덥석 사는 게 아니고 걸어놨다면 알아서 와서 부딪혀 주는 거예요. 캔들이 알아서 부딪혀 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동으로 매수가 되는 거고, 튀는 가격이 생기죠. 낙주매매식으로 여기서 탄력이 생겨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죠. 이 검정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셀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리치텍 같은 경우에도 5%가 빠졌죠. 하지만 단타에서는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좀 극단적인 반대되는 상황이죠. 음봉이 길게 빠지는 상황에서 단타로 수익 내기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면 양봉인 상태 또는 21선 위에서 상승하는 상태에서는 훨씬 더 수월하게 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를 이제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수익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멤버십에서 이제 추천해드린 그 수익률인데, 서브로보틱스, 펠러다인, 리치텍 이런 식으로 뭐 9%, 7%, 3% 요 정도의 수익이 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안전마진을 확보하면서 우리가 단타를 친다면은 설사 음봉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안전하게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